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이번주 번지 소식을 요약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 정리이니 전문을 보실 분들은 원문을 참고해주세요. 이번주 번지 소식은 내용이 거의 없습니다. 지나가는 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격의 시즌이 시작한 이후부터 전능자가 우주에서부터 지구를 향해 맹렬하게 돌진해오고 있습니다. 기갑단은 영광스러운 패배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매일 저희는 대답을 듣기 위해 오래전 잃어버린 세라프 벙커를 준비하는 데 노력을 쏟고 있고, 버림받은 파괴 로켓이 도시의 멸망을 가져오기 일보 직전입니다. 라스푸틴의 힘이 가득 찼습니다. 언제나처럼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이제 우리는 태양을 가리는 것으로 엄청난 위협이 다가오고 있다는 걸 인지합니다. 경계하세요. 우린 몇 주간 데스티니와 관련된 이야기와 다가오는 시즌과 4년차의 변화사항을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매주 여러분이 관심 있는 주제가 관련되어 업데이트 되겠지만 당분간 다가오는 주에 더 초점을 맞추고 싶습니다. 어떻게 4년차를 시작할지는 알려드리진 않겠지만 조만간 이 주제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룰 것입니다. 데스티니2를 열리고 투명하게 운영한다는 건 수많은 실수를 보여주고 고쳐나가는 과정을 공개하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는 모두 이 게임을 아끼고 우리의 계획과 커뮤니티와의 관계에 대해 투명해지고 싶습니다. 모든 사람이 참여하고 모든 사람이 강하다고 느끼며 옛 친구와 새 친구 모두 연대할 수 있는 그런 세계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대화를 이어나가고 함께 데스티니를 키워나가길 기대합니다. 12일 후에 저희가 작업한 것에 대한 것을 공개할 순간을 손꼽아 기다리겠습니다. 이번 주에 트위치 프라임 보상이 갱신되었습니다. 트위치 프라임 유료 서비스를 이용 중이라면 해당 페이지를 방문하고 번지넷 계정을 연결하세요. 아만다 홀리데이에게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갱신된 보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탐사자 경이 유탄 발사기, 탐사자에 장착이 가능한 망루 무기 장식, 헤카베 S 경이 참새, 고방오리 전설 고스트 위체. 게임 내에서 자격의 시즌 인장을 획득하였다면 실물 인장핀을 번지 보상을 통해 구매가 가능합니다. 해당 자격의 시즌 인장핀은 전능자, 무결점, 정복자입니다. 플레이어는 2020년 6월 10일 주간 초기화 전까지 해당 인장을 획득하고 칭호를 장착해야 번지 보상에서 핀을 구입할 자격이 생깁니다. 보상 코드는 2020년 6월 13일 오전 1시 59분 전까지 받아야 합니다. 자격의 시즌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몇몇 업적은 더 이상 획득이 불가능합니다. 6월 10일 주간 초기화 시 사라지는 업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더 자세한 업적 목록은 본문이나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지난주 거지 퀘스트의 진행을 막는 문제를 hotfix 2.8.1.3으로 해결했습니다. 자격의 시즌이 끝날 때까지 해당 퀘스트를 완료하고 보상 무기를 받지 않으면 더 이상 획득할 수가 없습니다.
알려진 문제사항, 황혼전 시련을 그랜드마스터 난이도로 완료해도 보너스 클랜 현상금의 진척도가 오르지 않습니다. 자발라의 권한 우주선의 왼쪽 엔진 추진 장치가 우주선이 궤도에 나타나기 전부터 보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질문, 피드백들 많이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바이바이.